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한 일, 이 주 사이에 날씨가 갑자기 선선해졌죠. 드디어 캠핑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요맘때 캠핑하기 딱 좋죠. 그리고 캠핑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낭만 아이템이 있으니 그게 바로 빔 프로젝터죠. 그리고 제 과거 리뷰를 종종 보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캠핑용 빔 프로젝터로 포무비의 다이스와 삼성전자의 the free style 일 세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여태까지 한 번도 캠핑을 갈 때 더 프리스타일을 가지고 간 적이 없습니다. 항상 포무비 다이스를 가지고 갔었죠. 왜냐? 포무비 다이스에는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지만 더 프리스타일에는 배터리가 없거든요.
어, 근데 더 프리스타일도 캠핑용으로 쓸 때 사용을 하는 외장 배터리가 있잖아.
어, 있는데 따로 사야 되거든요. 가격이 아이구야 이십만 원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더 프리스타일을 가져가고 싶은데 좀 싸면서도 실용적인 외장 배터리가 없을까 항상 아쉬워하던 차에 오늘의 아이템을 만나게 된 것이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아이템은 CUKTECH의 CUKTECH 십오입니다. 이 제품은 쿡테크로부터 제품 협찬을 받았습니다.
근데 CUKTECH?
쿡테크라고 하는 회사 들어보셨습니까? 아, 이 회사는 샤오미 에코체인 중의 한 회사입니다. 보조 배터리로 유명한 이쯔미라는 회사의 주요 연구진들을 이천이십이 년에 영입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단기간에 보조 배터리 시장에서 상당히 높은 점유율을 확보해 가고 있는 유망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CUKTECH 십오에 관한 모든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언박싱인데요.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니까 어머나, 인증 마크가 있는데 케이씨 인증이 있군요. 오, 반갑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뚜껑을 열어볼까요? 실을 한번 떼어내고요. 이렇게 안에 있는 상자를 꺼내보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매뉴얼입니다. 근데 매뉴얼 중에 오, 한글로 된 매뉴얼이 있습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당연히 케이씨 인증을 받았으니까 한글 매뉴얼도 들어가 있겠지요. 그리고 속상자를 또 열어보면 아, 이게 바로 CUKTECH 십오의 본체이군요. 그리고 옆에 조그만 공간이 보이는데 거기를 탈탈 털어보니 케이블이 나옵니다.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이에요. 퀄리티가 꽤 준수해 보입니다. 아, 마음에 들어요. 아주 튼튼해 보입니다. 이게 답니다. 보조 배터리 패키지가 뭐가 있겠습니까? 더 뭐 나올 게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외관을 살펴보시도록 하죠.
요게 전면인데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만 밀리암페어시라고 하는 숫자가 인상적이죠. 용량을 말하는 것이죠. 이만 밀리암페어시. 그리고 왼쪽 아래에는 CUKTECH 십오라고 쓰여 있고요. 그리고 왼쪽 위에는 엘시디 창이 있어요. 배터리에 남아있는 잔량을 표시해주는 스크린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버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 요거는 나중에 성능 체크할 적에 요 버튼의 용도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개략적인 스펙과 인증 마크들이 있는데, 어, 여기 뭔가 마크가 보이는군요. Airline Safe라고 하는 마크가 보입니다. 아, 이거 가지고 비행기를 탈 수 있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이쪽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포트들이 있군요. 포트는 총 세 개입니다. in과 아웃을 겸하는 유에스비-C 포트 하나, in one, out one이라고 쓰여 있죠. 그리고 오로지 출력용으로만 쓰이는 out to 유에스비-C 타입 포트 하나, 그리고 출력용으로 또 쓰이는 유에스비-A 타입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충전을 할 때는 요 맨 오른쪽에 있는 약간 푸른빛이 나는 포트에다가 충전기를 꽂아주면 충전이 되는 것이죠. 엘시디 창 위에 있는 실을 벗겨내고 나니 백오십 와트 max라고 쓰여 있군요. 와, 파워가 백오십 와트를 낼 수가 있다고요? 어, 멋진데요? 그리고 이 뒤편에는 예, 그립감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돌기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런데 요거는 그냥 플라스틱 소재입니다. 그래서 뭐 non-slip 패드가 있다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자, 그럼 이제 사양을 보실까요? CUKTECH 십오의 타입은 리튬 이온 배터리입니다. 리튬, 예, 좀 겁이 나죠. 뭐 배터리 화재 뭐, 뭐 이런 것들이 다 이 리튬의 불안정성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rated capacity, 정격 용량은 뭐 쉽게 말하자면은 뭐 최소 보장 용량이라고나 할까요? 이 배터리가 보장할 수 있는 최소한의 스펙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십사 점 육 볼트 사 점 구 암페어시, 그래서 최소 보장 출력이 칠십일 점 오사 와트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typical capacity, 일반 용량은 십사 점 육 볼트에 오 암페어시, 그래서 칠십삼 와트시가 일반적인 배터리 용량이라고 하는군요. 근데 우리가 배터리 용량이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설명 안 하잖아요. 아까 전에도 잠깐 보셨습니다만 몇만 밀리암페어시 뭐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일반적인 표기 방법으로 환산을 한 환산 용량은 이만 밀리암페어시입니다.
어, 근데 이거 사기 아니야? 아니, 일반 용량이 오 암페어시라고? 오 암페어시면은 오천 밀리암페어시잖아. 근데 아까 전에는 분명 이만 밀리암페어시라고 그랬는데 왜 오천 밀리암페어시밖에 안 돼? 이거 그러면은 이만 밀리암페어라고 쓴 거는 뻥스펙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통 배터리의 용량을 말할 적에 밀리암페어 시로 표시를 하는데요. 이때는 조건이 있어요. 바로 voltage, 전압을 어느 정도 통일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반적인 용량 표기를 할 적에는 삼 점 육 볼트에서 삼 점 팔 볼트를 걸어준다라는 전제하에 거기에서 나오게 되는 전하량을 배터리의 용량이라고 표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삼 점 육오 볼트를 걸어줬을 때 이만 밀리암페어 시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트 타입은 유에스비-C 타입 포트가 두 개, A 타입 포트가 하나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인풋은 어떻게 되느냐? 인풋 포트는 하나가 있는데 유에스비-C 타입이라고 했죠. 그때 이렇게 오 볼트 삼 암페어, 구 볼트 삼 암페어, 십이 볼트 삼 암페어, 십오 볼트 삼 암페어, 이십 볼트 사 점 오 암페어 정도로 상황에 따라서 대응을 해서 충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웃풋은 포트가 총 세 개 있다고 했잖아요. 첫 번째 포트에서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대응을 해서 아웃풋이 나오는데 그 최대 용량은 백이십 와트까지 출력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십 볼트 육 암페어 하면은 백이십 와트가 맞죠. 그리고 두 번째 포트는 삼십삼 와트가 max입니다. 아무래도 첫 번째 포트에 비해서 힘이 좀 딸리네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포트 유에스비 A 포트는 역시 마찬가지로 삼십삼 와트가 max 출력입니다. 자, 백이십 와트 출력이다 라고 한다면 뭐 웬만한 노트북이니 아니면 태블릿 피씨니 뭐 스마트폰은 물론이고 다 충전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되겠죠. 사이즈는 일육삼 오칠사공인데요. 콜라캔, 뚱캔 말고 일반 캔 키 큰 거, 그 정도의 크기입니다. 그거보다 살짝 길어요. 그리고 무게는 사백오십이 그램. 그러면은 콜라캔 두 개보다 좀 가벼운 정도의 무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뭐랑 비교해 볼 거냐? 제가 더 프리스타일을 캠핑에 가져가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더 프리스타일에 부착을 할 수 있는 전용 보조 배터리인 S사의 땡땡 에프비비 삼 비에이라고 하는 배터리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더 프리스타일 외장 배터리는 리튬 폴리머 배터리고요. 그리고 정격 용량은 십사 점 사 볼트 칠 점 팔 암페어시, 그래서 백십이 점 삼이 와트시가 되는군요. 오, 백 와트시가 넘는군요. 자, 요 백 와트시가 넘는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조금 유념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조금 이따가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typical capacity, 일반 용량은 십사 점 사 볼트 팔 암페어시, 그래서 백십오 점 이 와트시가 나오는 것이고요. 이것을 밀리암페어로 환산을 한 환산 용량은 삼 점 육 볼트에서 삼만 이천 밀리암페어시입니다. 오, 용량이 꽤 크죠. 에너지의 양이 큽니다. 포트 타입은 C타입 포트 두 개가 있어요. A타입 포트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프리스타일 외장 배터리는 역시 마찬가지로 다양한 충전 조건을 다 만족을 합니다. 그리고 아웃풋은 첫 번째 유에스비-C 타입 포트에서는 총 육십 와트가 최대 출력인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포트는 십 와트가 최대 출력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최고 출력이 육십 와트가 되다 보니까 스마트폰 충전이나 태블릿 피씨까지는 충전이 가능한데 노트북 충전 같은 것들은 좀 무리가 있을 것 같네요. 그런 면에서는 CUKTECH 십오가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구십구, 구십일 점 삼오, 구십구 점 육, 그래서 원통형의 배터리였죠. 그리고 무게가 어휴 거의 두 배네요. 구백 그램입니다. 아무래도 용량이 크다 보니까 무게도 좀 무겁죠. 그래서 뚱뚱한 원형 같은 모양의 무게까지 무겁다라고 하다 보니까 휴대성이 좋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스펙은 이 정도면 됐고요. 이제 그럼 성능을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 먼저 궁금한 건 저는 오로지 포커스를 더 프리스타일을 돌릴 수 있느냐 없느냐에 있기 때문에 CUKTECH 십오를 가지고 더 프리스타일에 연결을 해서 한번 기동이 가능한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디즈니 플러스에 범죄도시 사가 나왔더라고요. 어, 제가 아직 보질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참에 범죄도시 사를 프리스타일을 통해서 보면서 과연 얼마까지 버틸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더 프리스타일에 전원을 연결을 하고, 자, 지금 CUKTECH 십오는 백 퍼센트 풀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라는 것을 왼쪽 아래에서 보실 수가 있죠. 백이라고 깜빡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프리스타일의 전원 버튼을 누른 다음에 스탑워치를 한번 켜봤습니다. 그러니까 더 프리스타일이 돌아가기 시작하는군요. 더 프리스타일을 구동하는 데는 넉넉 잡고 사십 와트 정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삼십육에서 삼십팔 와트 사이를 계속 쓰고 있군요. 전압은 십구 점 구삼 볼트로 거의 고정이 되어 있고, 기기가 배터리를 사용할 적에는 전류가 약 일 점 구 암페어 정도로 소비가 되고 있군요. 자, 그럼 이렇게 더 프리스타일을 가지고 영화를 봤을 때 이런 삼십육에서 삼십팔 와트 정도의 전기를 쓰고 있을 때 어느 정도까지 버틸 수 있느냐, 영화를 한 몇 시간 정도 볼 수 있느냐를 테스트를 해 봤거든요. 쭉 보다 보니까 네, 배터리가 점점 줄고 있죠. 왼쪽 아래에 있는 남아있는 용량과 오른쪽에 있는 이 스탑워치를 가만히 비교를 하다 보면 얼추 일분에 일 퍼센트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 한 시간 사십 분 조금 넘는다고 했잖아요. 한 시간 사십 분이면 백 분이잖아요. 어, 그래서 백 분에 백 퍼센트 빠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일 분에 일 퍼센트씩 줄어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배터리가 일 퍼센트에서 마지막 힘을 다 쓰고 꺼져버린 시간이 한 시간 사십삼 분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한 시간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를 버티는 것 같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조금 아쉽죠. 요즘은 영화들이 많이 길어져 가지고 두 시간 넘는 영화도 많이 있는데 한 시간 사십 분 내외 정도를 버틴다라고 한다면은 조금 아쉬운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또 궁금해지죠.
좋아, 빔 프로젝터는 알겠어. 근데 스마트폰 충전은 어때?
스마트폰의 충전은 초고속 충전이 가능하죠. 왜? 최대 출력이 백이십 와트니까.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쓰고 있거든요. 초고속 충전 이 점 영이 지원됩니다. 그러면 저는 궁금하지요. 과연 CUKTECH 십오로 초고속 충전 이 점 영을 할 수 있을까 궁금해지는데요. 요거 한번 보실래요? 자, 보이시죠? CUKTECH 십오는 초고속 충전 이 점 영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용량이 이만 밀리암페어 시 정도 되다 보니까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정도는 이 점 칠 회 풀 충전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두 번을 풀 충전을 하고 세 번째 충전할 적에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충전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되겠죠. 아, 흐뭇하죠. 이 정도면 스마트폰을 충전하는 데는 전혀 근심 걱정이 없습니다.
아, 근데 아니 이렇게 힘이 센 건 좋은데 사실 우리가 힘이 센 경우만 바라는 건 아니잖아. 뭐 예를 들어서 스마트워치라거나 블루투스 이어폰이라든가 이렇게 저전력을 쓰는 기기 같은 경우에는 괜찮아?
보통 뭐 좋은 품질의 그런 저전력 기기들은 다 보호 회로 같은 것들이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와트수가 크더라도 제품을 보호하는 기능들이 있는데, 뭐 혹시라도 그런 기능이 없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아, 그럴 땐 좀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함부로 백이십 와트 쪽 출력에 연결을 하는 것이 좀 겁이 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CUKTECH 십오는 그 걱정을 덜어줍니다. 제가 아까 전에 엘시디 창 옆에 버튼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요 버튼을 누르면 예, 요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는 아이콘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게 뭘 의미하느냐? 이게 저전력 모드로 전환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오 볼트 정도의 전압으로 약한 전력을 흘려보내서 저전력을 쓰는 기기들을 보호하는 그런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괜찮죠? 이 정도면 방전 성능은 테스트가 된 것 같고요. 와, 근데 벌써 십오 분이 넘었네요. <laughs> 자, 자, 끊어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충전 성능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CUKTECH 십오의 장단점 마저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